안녕하세요. 서기입니다. 예, 오늘은 다른 사이트에서 특정 내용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파일이라는 그 함수를 이용해서 가져올 거고요. 이 기능은 서버 측에서 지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즉 아무 데서나 다 되는 건 아니고 서버에서 지원이 되는 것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알아보도록 하죠. 그 야후 사이트의 주소는 kr.yahoo.com입니다. 예, 여기서 정확한 파일명은요, index.html이거든요. 예, 요 index.html을 한번 그 파일 문장을 이용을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가져오냐면요, 바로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. a라는 변수에다가 파일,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럼 kr.yahoo.com의 index.html을 다 읽어와서 a라는 변수에다 넣으라는 겁니다. 이걸 제가 FTP로 저장을 하도록 하려고 했는데 잠깐 오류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가끔 이럴 땐 참 난감해져요. <laughs> 예, 예상치 않은 오류. 네, 작성을 해서 FTP로 열어서요. 여기서 제가 폴더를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. URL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죠. 네, 여기서 yahoo.html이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실제 이제 가져왔으면 출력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제가 A에 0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확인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창을 새로 하나 열어서 하겠습니다. 네, 이러면 야후 이 사이트에서 파일을 갖고 와서 첫 번째 줄에 있는 걸 출력을 했어요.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죠. 소스 보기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 줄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네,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, 예, 썰렁한 내용, 네, 이 문서의 규약을 나타내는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줄 걸 출력을 해보죠. 1. 그래서 새로 고침해보면, 예, 보기서 소스 보기 다시 해보겠습니다. 그럼 HTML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. 정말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여기 야후 사이트에서 소스를 해보면 첫 번째 요게 있고요. 두 번째 이렇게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가 필요한 건 뭐냐면요, 바로 오늘의 뉴스, 뭐 소장 과학자들, 뭐 DNA 분석 결과 조작됐다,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저 부분부터 여기까지를 딱 가져와 보고 싶어요. 오늘 뉴스를 갖고 오는 겁니다. 이 네 줄을 갖고 와서 화면상에 출력을 하고 싶은데, 그럼 소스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찾아야 되는데, 한번 찾아볼까요? 소장과학자.
네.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줄입니다. 네, 소장과학자들 어쩌고저쩌고 조작됐다라고 돼 있는데, 야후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어떤 루틴이라든지 거의 모든 포털 사이트들이 그렇지만 차후에 관리하기 쉽게끔 이런 식으로 구분을 시켜 놓습니다. 즉, 이 모듈 뭐 n news a.1.start 어쩌고 되는데 요게 바로 그 뉴스의 시작이고요. 요 부분이 끝을 나타내는 겁니다. 즉, 제가 갖고 와야 될 부분은 이 부분만 가져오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저걸 화면상에 출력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일단 다 출력하게 해보도록 하죠. Cnt라는 변수에다가 예, 총 몇 개의 줄로 이루어진 HTML인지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예, 그 cnt 값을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죠. 그러면 새로 고침을 했는데 1165라고 합니다. 예, 1165개의 줄이 있다는 거고요. 그 중에서 제가 필요한 걸 찾아내는 거, 예, 그 함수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정확하게는 이 정규화 표현식이라 그래서 차후에 좀 더 제가 자세하게 다뤄드릴 텐데 오늘은 요런 게 있다라는 것만 <laughs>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잠깐 이 세 줄 주석 처리해서 이 정규화 표현식에 대해 표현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예, EREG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a라는 변수에 네, 이런 내용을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그 화면상에 제가 echo라고 해가지고 ereg 괄호 열고 홍길동, a라고 해가지고 화면상에 어떤 값을 찍어봤습니다. 전화가 왔네요. 잠시만요. 예, 어떤 값을 출력을 했는지 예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맞죠? 예, 전화 받고 또 하다 보니까 네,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. 아무 값도 안 나오네요. 예, 이상하게 홍길동 해갖고 쓰니까 아무 값도 안 나왔고요. 제가 무궁화라고 써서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1이라는 값이 나왔어요. 이 의미가 뭐냐면요. 이 EREG라는 건 쉽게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자주 쓰실 수 있는 함수인데, 요게 여기에 포함이 돼 있냐? 그러면 참, 컴퓨터에서 참은 1이에요. 그리고 거짓은 이제 null이라는 값을 이제 PHP에서는 거짓이라고 해석을 하는데 어떤 의미냐면 이 문자열에 무궁화가 있으면 1을 출력하라는 겁니다. 그러면 조금 전에 홍길동이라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왜? 무궁화, 이 홍길동이라는 건 여기에 안 들어있으니까. 그러면 제가 싱싱해라고 해볼까요? 뭐라고 나올까요? 바로 이렇게 1이라고 출력이 됐습니다. 이건 이제 조건분기문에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어떤 의미 형태로 쓰냐면요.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, 그러니까 싱싱해라는 게 A라는 문자열에가 들어있으면 에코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. 뭐라고? 싱싱해라는 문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제 뭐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할 때 사용하는 거죠. 새로 고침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걸 왜 하느냐? 바로 여러분들께서 조금 전에 보셨던 이 소스에서 요걸 찾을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즉, 전체적으로 제가 출력을 하다가 요걸 그러니까 내용들을 쭉 읽다가 이 부분을 찾으면 그때부터 화면상에 찍게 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찾으면 그때부터 이제 출력을 안 하게 할 겁니다. 예, 그걸 한번 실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출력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네, 반복문을 시작하는데요. 예, i를 0에서 i가 그 cnt보다 작을 때까지 계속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실제 0부터 아까 그 야후 사이트에서 그 있는 그 줄만큼 출력이 되는 거고요. echo a에 i라고 출력을 하면 모든 내용들을 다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. 확인해 볼까요? 그러면 이제 야후 페이지가 완성이 돼서 이렇게 보일 거예요. 근데 이건 실제 야후에 있는 사이트 내용이 있긴 하지만 야후의 걸 그대로 갖고 온 건 아니고 그걸 한 번 더 걸러서 갖고 오는 거예요. 이 소스는 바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중에서 그냥 출력할 게 아니라 이걸 만나면 그때부터 출력하게 할 거예요. 요 내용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바로 출력하는 게 아닙니다. 여기서 제가 아싸라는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만약에 아싸가 1이면 값을 출력을 하게 하는 겁니다. 이 if라든지 for문에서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바로 다음 명령문에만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근데 혼동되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중괄호를 쓰시는 게 좋고요. 즉 아싸가 1이면 출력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출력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. 저장을 해볼까요? 네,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아무것도 내용이 안 나왔어요. 그 이유가 아싸가 얼마니까? 예, 0이니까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. 이제 조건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. 만약에 아까 그 문장이 어떤 문장이냐면요. 바로 이 줄입니다. 요 내용이 A에 I에가 들어있냐? 들어있으면 아싸를 1로 바꿔주는 겁니다. 네. 그러면 실제 새로 고침해서 출력을 해보면 그 부분부터 출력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부분부터 여기 그 이후로는 또 출력이 안 돼야 되죠. 어디서부터? 요 부분부터. 이 부분부터 출력이 안 돼야 되니까 어떻게 바꿔주느냐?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.
예, 만약에 이 내용이 A에 I에 들어있다면 아싸는 0 이라고 다시 바꿔버리는 거죠. 출력을 못하게끔 바꿔버리는 겁니다. 저장하고요. 새로 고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실제 이 부분만 출력이 됐습니다. 소스 보기 해볼까요? 네, 이와 같은 형태로 출력이 되는데 제가 여기서 뭐라고 해볼까요? 이 부분은 출력을 안 되게 하고 싶다. 이게 왜 출력이 되냐면요. 이 부분이 있으면 1로 바꾸니까 그때 바로 출력을 해버립니다. 이 부분, 이 1로 바꿔주는 부분을 이 부분의 아래로 이렇게 옮겨준다면 그 첫 번째 줄 방금 조건 비교한 동일한 내용 새로 고침했을 때 그 내용은 출력이 되지 않게 됩니다. 이렇게 다른 사이트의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가져와서 출력하실 수 있는데요. 어디까지나 이건 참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가 해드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갖고 오시면 원래 저작권 위반입니다. 그러니까 갖고 오실 땐 여러분들께서 만드신 사이트나 아니면 여러분들하고 제휴된 어떤 사이트의 내용을 이런 식으로 갖고 오시면 되고요. 이걸 약간만 더 응용을 하시면 이걸 클릭하면 이제 실제 야후 사이트로 가거든요. 네, 이걸 가지 않고 현재 사이트에 어떤 내용이 있는 것처럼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약간 조금 더 한번 바꿔보도록 하면 예를 들어서 테이블 오늘의 뉴스, 그 다음에 방금 이 내용들을 출력할 때 이렇게 표 안에 출력하게 해보는 겁니다. 그러면 새로 고침하면 표 안쪽에 선은 안 보이네요. 예, 마치 표 안쪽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갖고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여기서 조금만 더 바꿔볼게요. 이 양이 난차요. DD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 예, 요 부분을 없애버리고 싶어요. 어떻게 없애버리냐? 이 DD라는 걸 찾아서 출력할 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지금은 바로 출력하게 돼 있죠. 근데 예, replace라는 게 있습니다. 이 string str replace라고 해서 DD를 찾아서 아무것도 없는 공백으로 바꿔버려라. 어디에서? A에 I에서 찾아서 바꾸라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그걸 다시 꼭 다시 넣어주셔야 돼. 대입을 시켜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저장을 해서 새로 고침해보면 왼쪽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죠. 예. 이 string replace라는 기능은 이런 형태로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원래 제가 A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에코에서 바로 A를 찍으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찍히는데요. A에다가 제가 string replace 무궁화를 싱싱해로 바꾼다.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어디에서? A에 있는 거에서. 총 3개의 인자를 쓰는 겁니다. 이걸 찾아서 이걸로 바꿔라. 어디에서? 여기에서. 그걸 다시 자기한테 대입을 시키면 싱싱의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출력하게 하는 그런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